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1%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이번 수업할 사건은 남구 용호동 오륙도 SK뷰 아파트입니다. 사건 내역 보겠습니다. 부산 남구 용호동 오륙도 SK뷰 아파트 108동, 자, 2층입니다. 전용 면적은 37.3평, 그리고 대지권은 16.7평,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입니다. 일괄 매각 뜻 아시죠? 이 땅이 있고 그리고 이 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여러 세대가 구분해서 나눠서 살고 있습니다. 자기 호실이 있겠죠. 내가 가진 거. 그러면 이 건물, 이 구분 건물을 소유했는데 이 전체 건물이 앉아있는 땅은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이 전용 면적의 비율만큼 이 토지의 소유권을 가지는 겁니다. 특정 지역, 지정되어 있는 지역 면적만큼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전체에 대해서 지분만큼 가진다. 그래서 그 건물과 토지의 소유권이 같이 일괄해서 매각한다는 뜻입니다. 소유자, 채무자, 자, 김 누구누구 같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채권자는 뭐뭐뭐 대부. 감정가 4억 3,400이었습니다. 자, 이것이 7월 9일날 유찰됐고 8월 13일 3억 4,720만원에 진행 예정입니다. 입찰 29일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문건 접수 내역. 자, 이것은 경매 사건이 진행되고 이 사건에 관계가 있는 어떤 이해관계자, 이해당사자들 중에서 나는 이러한 권리관계가 있고 이 경매 사건에서 이러한 권리를 찾아야 된다 라고 권리의 그 법원이 인지하고 있어야만 자기의 권리를 찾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 권리에 대해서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타 법원 경매 진행과 관련된 어떤 절차상 필요한 그 관련자들이 거기에 대한 접수 신고를 하는 거죠. 뭐 보시면 뭐 등기 필증을 제출했다, 뭐 현황 조사 보고서를 제출했다, 감정평가서를 제출했다, 뭐 이런 것들은 절차와 관련된 것이고, 그리고 채권자의 주소 보정, 뭐 근저당권자의 열람 복사 신청, 경매 속행 신청, 뭐 이런 것들은 이해관계자들이 경매에 대해서 자기의 어떤 생각 그리고 요구를 하는 거죠.
교부 청구서, 세금을 못 받은 이런 데서 교부 청구서를 제출한다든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볼 것은 아주 특이한, 특별한, 정확하게 말하면 특별한, 그래서 낙찰자에게 영향을 줄 만한 이해관계자, 점유권에 관계된 이해관계자, 경매 이 절차 잔금 납부 후 이후에도 살아서 낙찰자에게 영향을 줄 법한 이해관계자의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피는 겁니다. 자, 이 사건은 깨끗합니다. 자, 누가 점유하고 있는가? 자, 이 부분은 낙찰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현장에 갔는데 폐문 부재하였다. 출입문에 방문 취지 안내문을 붙여놓고 왔다. 연락이 없었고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소유자 세대가 전입돼 <coughs> 죄송합니다. 소유자 세대가 전입돼 있더라. 그래 전입세대 열람 내역서를 한 통 첨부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집에는 소유자 세대가 전입돼 있고 소유자 세대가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 권리관계 보면 2016년 7월 1일에 지금의 소유자가 집을 샀습니다. 자, 그리고 그 산 날 근저당 설정했죠. 대출 받았습니다. 보험 주식회사로부터 대출을 받았고 이 채권자가 변경된 겁니다. 경매 진행 과정에 있어서. 그리고 2016년 12월에 또 추가적인 근저당이 줄줄이 들어옵니다. 공사 대부, 그리고 캐피탈 가압류 이렇게 쭉쭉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가장 빠른 날짜 2016년 7월 1일 근저당, 이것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고 이 이후에 있는 다른 권리들은 모두 다 <coughs> 소멸, 다 없어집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는 것. 자, 그러면 낙찰자 입장에서는 내가 낙찰받으면 어떤 권리를 인수해야 되느냐, 어떤 부담이 있느냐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등기상에 인수할 것은 없었습니다. 자, 관리비 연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자, 관리비가 과다하게 연체되면 명도할 때 지장을 받고 명도에 문제가 있으면 입찰가에 영향을 또 줄 수 있죠. 따라서 어느 정도 연체됐는지는 꼭 확인해 보시고, 자, 관리비에 포함인지 아닌지 공과금의 어떤 관리비 포함 여부도 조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차인은 없습니다. 점유자는 소유자 세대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명도 계획은 소유자 세대를 상대로 해야 됩니다. 소유자 세대를 상대로 인도명령 신청을 하고 그 인도명령 결정에 따라서 명도를 하는데 잔금 납부 1에서 약 3개월 정도는 걸릴 겁니다. 강제 집행한다면 400에서 한 500 정도 비용이 들고, 이사 합의를 해서 명도비를 주고 그냥 협의를 통해서 내버릴 것을 저는 권장합니다. 네, 강제 집행보다는 이게 훨씬 낫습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자, 그럼 시장에 나와 있는 오륙도 SK뷰 동평형대 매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2층이었습니다. 2층. 28층 고층이죠. 4억 9천. 28층 4억 9천, 고층이고 4억 9천. 이게 아마 거의 같은 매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층인데 4억 9천 있습니다. 저층 6억. 이런 것들은 일단 우리가 참고해서는 안 됩니다. 고층 5억 1천, 5억 3천, 5억 5천, 6억 5천. 실거래가 신고를 보면 최근에 보면 다 5억을 넘었습니다. 26층, 27층, 뭐 26층, 23층. 고층일 경우에 5억 정도. 그리고 <clears throat> 4억 7천도 있긴 있었습니다. 일단 거의 5억 정도. 그리고 8층 4억 9천 600, 2층 4억 5천. 우리가 2층이죠. 자, 이렇게 저층인 경우는 4억 중반, 그리고 고층인 경우는 4억 후반과 5억 초반, 뭐 이 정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 거래된 거 보면, 작년입니다. 작년에도 보면 저층은 뭐 4억 3,200도 있었고, 그리고 고층은 5억 4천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 그 분포되어 있는 편차를 보면 작년과 지금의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지금 호가의 매도자들의 호가들은 5억을 다 넘어가고 있지만 그건 매도자의 호가이고, 실제 거래가 될 수 있는 매수자의 의견도 반영된 가격이 결정될 수 있는 선은 4억 중반에서 5억 사이가 된다. <clears throat> 따라서 4억 3,400이라는 감정은 작년에 감정된 것으로는 뭐 적당했고 그럴 법한 감정입니다. 자, 지금 만약에 계약이 된다면 2층은 한 4억 5천 정도, 이것이 가장 유력한 금액이 아닌가. 그리고 좀 더 내려간다면 4억 3천도 가능하다. 예상 주변 인근 낙찰 사례를 분석해 보면 7월 9일 SK뷰가 있었고, 그리고 4월 22일 LG 메트로시티가 있었습니다. 37.3평과 31평, 이 전용 면적입니다. 남서향, 동향. 자, 모두 1차에 낙찰이 되었다. 자, 이때 경쟁률은 3대1과 2대1이었습니다. 1차에 낙찰이 되었고 경쟁률은 2대1, 3대1, 뭐 이 정도라면 감정이 있고 실제 거래 가능한 금액이 약간 정도 더 위에 있다. 그래서 약간의 이익의 범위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굳이 경쟁을 꺼려하는 꼭 이 집이 필요한 실사용자들은 이 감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약간의 이익이 있기 때문이죠. 이런 경우에 나타나는 현상. 자, 감정가가 이러할 때 거래 가능 금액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약간 올라있죠.
4억 7,500인데 5억이고 <clears throat> 4억 1,800인데 4억 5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가격이 좀 더 높은, 거래 가능 금액이 좀 높은, 이때 낙찰가는 이렇게 형성되었습니다. 96% 정도. 자, 이거 우리한테 적용해보면 5, 6대 SK뷰 하한가 4억 3천 적용하면 4억 1,400, 약간 그 보정이 되면 4억 1,800 정도 됩니다. 상한가, 자, 이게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자, 이거 보면 4억 3,700 정도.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이 물건의 가치를 얼마로 보느냐, 이 2층의 가치를 얼마를 보느냐에 따라서 낙찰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게 가능성이 일단 높습니다. 이거 4억 3,700 정도. 자, 이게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이게 낙찰가가 된다면 감정을 넘어서죠. 네, 넘어섭니다. 그래서 이 금액과 이 금액 사이에 낙찰이 될 건데, 이 물건의 가치를 매수자는 얼마로 보느냐. 예, 아무래도 4억 3천보다는 4억 5천이 확률이 높겠죠. 자, 이 범위 안에 낙찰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